자, 여러분, 포바이포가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미친 듯이 지금 <laughs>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엄청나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장중에 아침에 약 십 퍼센트 정도까지 급등을 하다가 사실 여기서는 약간 매물대 때문에 어제 오늘 조금 윗꼬리가 달리고는 있습니다. 제가 포바이포 가장 중요한 가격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설명해 드렸나요? 맞습니다. 이 밑에 보시면 만 구천육백 원 부분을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한번 여기서 어, 훼손을 했죠, 이 가격. 그래서 와, 이거 정말 자칫하면 물릴 수 있는 가격인데 하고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날 한번 영상 남겨드렸죠. 뭐라고 남겨드렸나요? 종가까지 만 구천육백 원 지켜주면 이 종목 이 차 랠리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날 장중에 찍었는데요. 아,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만 구천육백 원이 뭐야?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까? 아, 맞아요. 여기 구간이요, 속임수 구간이라 이 구간 꼭 지켜줘야 되는 구간인데 많이들 보는 그 가격 맥점 자리를 일부러 깨고 그 다음 날에 좋은 뉴스와 함께 상한가를 보내버리네요. 그러면 이 상한가 캔들 기준으로 얼마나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자, 이 에너지, 상승 에너지는 계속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오늘 저랑 같이요, 포바이포 아, 차트 분석 다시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그렇다면 대응하는 방법부터요, 신규 매수는 어떻게 하면 될지 이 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죠. 자, 총 이백 페이지 넘는 책인데요. 아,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요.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일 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는 어, 이 영상 후반부에 아주 자세히 설명해 놓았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특별 선물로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셔야 합니다. 자, 지금 어, 포바이포, 그러니까 이재명 관련 정책주 중에 대장주 어, 격인 그, 음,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어, 여기서 이제 음, 불꽃 랠리를 펼치고 있는데요. 자, 아주 중요한 가격, 제가 왜 만 구천육백 원이라고 설명을 드렸는지 그 영상 저랑 공부하는 차원에서 딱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오늘 이런 흐름 아, 꼭 관찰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중요한 가격, 제가 늘 강조드린 만 구천오백 원을 오늘 종가 기준으로 지켜주어야 합니다. 혹여라도 뭐 대선이 남긴 했지만 뭐 저기 어 재료 소멸 뭐 이런 걸로 판단해가지고 시장에서 막 이렇게 떨어진다, 종가까지 미끄러진다, 안 좋은 겁니다, 여러분. 안 좋은 거고요. 자, 오늘 종가까지 만 구천오백 원을 지켜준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 반등 확률이 더 매우 매우 높아졌습니다. 왜냐? 자, 이 어, 여기서 캔들 보이시죠, 여러분? 이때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날이고요. 어, 오월 칠일입니다. 어, 얼마 되지 않았어요. 오월 칠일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오월 칠일 날 영상에서는 아마, 아마 이거 찍을 때가 어, 십구 퍼센트였네요. 어, 십구 퍼센트 정도였는데 상한가를 보내버렸어요. 이 상한가를 보내버릴 수 있는 이유도요, 어제 이 전날, 그러니까 어, 속임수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여기서는요 엄청난 개인들이 손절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죠. 오월 이일 개인들이 많이 팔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거 수급 보여드렸습니다. 오월 이일이죠. 오월 이일 아, 외국인이 개인 물량을 싹 다 <laughs> 모아가는, 어, 손절하는 물량들 싹 모아가는 날이요, 오월 이일입니다. 오월 이일. 자, 이 날짜에서 어, 뭔가 외국인들은 알고 있었다, 이렇게 판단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프로그램 보시면요, 어, 아홉 시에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그쵸? 어, 주가는 이렇게 오르고 있을 때 프로그램이 좀 팔았죠. 팔다가 프로그램의 저가 부분에서 약 마이너스 오억 정도로 순매도를 유지하다가 주가가, 주가는 이렇게 횡보 내지 빠지고 있는데, 이 시각 현재, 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이렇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프로그램이 어느덧 이렇게 이억 칠천까지 올라왔습니다. 저가 부분이 마이너스 육억 정도 되는데 한 사억, 삼억 정도 저가에서는 매수가 들어온 거죠. 예, 이렇게도 해석, 해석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열한 시 이십삼 분에는 일억 팔천 정도 이렇게 큰 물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지금 들어 올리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분봉상에서 보시면, 아, 오늘 하루에 이렇게 올렸다가 음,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봉의 윗꼬리인 셈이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 프로그램이 살짝 지금 간을 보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자, 월봉 모습입니다. 월봉에서의 모습은 포바이포가 이십이 년 사월 달에 상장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상장 첫날의 시초가가요. 시초가가 대략적으로 삼만 삼천구백 원, 삼만 사천 원 구간입니다. 여기까지는 한번 쳐야 되는데 사월 달에 여기서 윗꼬리를 길게 남겼어요. 그러나 이 부분은 음, 굉장히 어, 별거 아닌 구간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를 삼만 사천 원 정도로 잡고 계시다가 만약에 추가 슈팅이 나오면 이 가격에서 조금 음, 덜어내시기 바라겠고요. 이 차 목표가는요, 삼만 팔천육백 원입니다. 자, 상장 첫날에, 아, 아, 첫, 첫 달에 어떤 종가 부분인데요. 그 다음 달도 여기서 종가 부분에서 요렇게 저항을 받고 내려간 그 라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목표가 일 차, 이 차 목표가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게 되려면 일단은 어제도 그렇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어, 그 매물대가 많죠. 거래량을 보시면 그 파란 음봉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많지만 그 다음 날 이렇게 도지 캔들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도 거래가 상당히 많이 발생했습니다. 여기 부분은 일단은 예, 매물대가 소화를 했죠. 이 캔들은 넘어섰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 부분에서 살짝 아랫꼬리 반등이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여기 물량 악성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맥점 가격을 한번 더 짚어드리면 뭐 이런 구간일 겁니다. 이, 어, 여기 이 캔들의 윗꼬리가요, 어, 고가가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 이 부분에도 어, 별표 쳐놓으시고요. 여기까지 조정을 혹시 받는다면 어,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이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로 파악이 됩니다. 그런데 이 포바이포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이죠. 어, 혼자 대응하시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프로그램도 봐야 되고요. 호가창도 봐야 되고, 그리고 차트에서의 맥점 가격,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기만 해도 어, 여기서 무조건 반등이 나오거나 무조건 또 깨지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때 실시간으로 지켜보다가 제가 판단을 하면서 소통방에 알려드리죠. 어려우신 분들은 어, 고민하지 마시고요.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요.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소통방에서 제가 포바이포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영상 보고 대응하시기는 쉽지 않고 많이 늦죠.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십시오. 무료이니까요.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사삼 번으로 문자 일 번 주시면 소통방에서 포바이포 제가 뚫어지게 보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대응하셔서 음, 이번 대선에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하루 종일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드리죠. 그래서 우리 눈치 빠르신 형님 누님들 지금 소통방에 이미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지금 이미 천 분 넘게 모여 계시는데요. 이 소통방에서 제 이름 제우스로 이 돋보기에다가 검색을 하시면요. 자, 보이십니까? 무려 백오십 개의 종목 분석 글이 있습니다. 아, 영상으로 다 남겨드리기에는 너무너무 힘이 들기 때문에 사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빙산의 일각이고요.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물려 계시는 종목, 궁금하시는 종목, 궁금한 종목, 그리고 힘든 상황에 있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 글로 분석을 해드립니다. 뭐 여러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애경케미칼, 아, 아쉽게도 뭐라 뭐라고 뭐라고 뭐 이렇게 한 거, 그리고 뭐 이스트소프트, 한국 피아이엠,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목을 찾을 수 있는데요. 한 개만 클릭해 볼까요? 자, 가령 이런 식이죠. 뭐 종목 힘든 거 요청을 요청이 오면 제가 이렇게 아, 유튜브랑 똑같습니다. 차트 올려드리는데요. 이 차트 클릭해 보시면 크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누가 실리콘투 질문을 주셨나 봐요. 이때 이만큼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만 오천 원에 추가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린 그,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차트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대응 방법 알려드리죠. 실리콘투는 실력, 실적 발표 있을 때마다 하락하는 놈인데 이만 오천 원 부분에서 강력한 반등 자리가 있으므로 아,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실리콘투 어떻게 됐나요 지금? 자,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제가 이월에 예, 이만 오천 원에 들어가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보세요. 이만 오천 원이 이 가격이거든요. 자, 여기서 쌍바닥 찍고 여기서 제가 분석글 남겼는데 오늘도 실리콘투 십일 퍼센트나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유, 실리콘투도 너무너무 좋죠. 자, 뿐만 아닙니다. 자, 아침 일찍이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요. 아, 장 전에 미국장이 우리 새벽에 어떻게 끝났는지, 파월이 뭐라고 말했는지, 금리 인하가 됐는지 인상이 됐는지 동결이 됐는지 제가 미국장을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서 그러면 미국장이 끝났으니까 우리나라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하고 방산이면 방산, 조선이면 조선, 전력이면 전력, 각각의 섹터별로요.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대장주, 주도주를 제가 찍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요, 아, 이상한 종목들 있으면 다 지워버리시고 여기에 섹터별로 제가 종목 드리는 걸로 채워 놓으시면요, 여러분들 이상한 종목 매매 안 하시게 되고 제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에이피알 여기 있네요. 화장품. 아, 아, 뭘 봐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환율이면 환율 수혜주 관련한 주들. 자, 그리고요, 제일 중요한 시간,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으로 엄청나게 손해보신 분들이 너무 <laughs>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아침마다 무료로, 무료입니다. 무료로 아, 추천주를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정도 드리는데요. 오늘은 네 종목이 나갔습니다. 왜 네 종목 드렸을까요? 여러분들 한 종목 드리면 몰빵하시니까. 자, 네 종목에 이렇게 분산으로 들어가시라고 제가 드렸는데 언제 드렸냐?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드렸습니다. 장 시작 이 분 전까지 머릿속으로 고민 고민하고 정말 오늘 무슨 종목이 오를까, 시초가에 잡으면 여러분들이 아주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리는 거죠. 자, 첫 번째 종목 삼현입니다. 삼현 장난 아니죠. 무슨 자동차 부품주, 뭐 지금 뭐 무기 방산까지 다 엮여 있어요. 자, 삼현, 자, 시초가가요 육 퍼센트로 시작해서 십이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거의 약 육 퍼센트 정도 시가에 잡았으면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알파녹스입니다. 이 알파녹스 시초가 한번 보세요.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시작해가지고요, 고점이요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야, 여러분들 시초가에 잡으셨으면 무려 플러스 이십삼 퍼센트의 무료로 공짜 수익 오늘 하루에 생-, 가져가실 수가 있었겠죠. 자, 세 번째 종목 그린케미칼입니다. 그린케미칼은요, 자, 시초가가 구 퍼센트로 시작해가지고요, 고가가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습니다. 무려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네요. 자, 네 번째 종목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은요, 시초가가 이 점 팔 퍼센트로 시작해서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 약 일 퍼센트 내외의 그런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제가 찍어드린 종목이 다 백 퍼센트 상승하지는 않고요. 어, 안 가는 종목도 있고 또, 어, 가령 좀 아쉬운 종목도 있죠. 그래서요, 여러분들, 어, 끝에서 시초가에서 잡아서 또 뭐 엄청 뭐 상한가까지 갔다고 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끝에서 막 팔아가지고 수익을 챙기는 것도 조금 어려우실 겁니다. 혼자 대응하시기에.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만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이 종목들 대응하는 방법까지 밑에서 엄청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중요한 점은요, 한 종목에 몰빵하지 않고 매일매일 드리는 세 종목, 네 종목 분산해서 여러분들이 현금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나누어서 진입을 하기만 하면요, 매일매일 적어도 수익을요 누적으로 쌓아가실 수 있다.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중에는요, 여러분들이 장중에 꼭 봐야 할 뉴스들 제가 속보를 이렇게 챙겨 드리니까요. 아, 여러분들 그 일일이 포털 사이트가 아주 주식 종목 뭐 뉴스 찾아보지 않더라도요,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꼭 봐야 하는 뉴스 놓치지 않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제가 드린 종목들 오를 때마다 호가창 공유를 해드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제가 대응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 종목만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한화 시스템은 여기를 깨지 않으면 보세요 하고 이렇게 차트도 올려드리고요. 차트 누르면은 아, 굉장히 큰 이미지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육십 대 형님 누님들도 아, 보시기 쉽도록 제가 배려를 해드렸고요. 자, 삼현이면 삼현 오늘 오를 때, 그리고 자, 그린케미칼이면 그린케미칼, 이렇게 장중에 호가창 공유해드리면서 어, 제가 실시간으로 드렸던 종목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알파녹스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상한가 브이아이가 걸린 모습까지 실시간으로 제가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추천주만 받고 그냥 땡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제가 큰 수익 끝까지 끌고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죠. 자, 어제 제가 이런 멘트를 했었는데요. 관심 종목에 넣어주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전에 다이어트 하면 한약이나 식욕 억제제들을 많이 복용했는데 이제는 위고비라고 말씀드리면서 블루엠텍 여기 아, 넣어주시라고 관련 주인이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오늘 블루엠텍 상한가 가버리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물려 계시는 종목 분석, 차트 분석 다 해드리죠. 그 다음에 어, 무료로 어, 주, 어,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손실 많이 보신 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추천주 드리죠. 그 추천주 대응 방법 다 드리죠. 장중에 꼭 봐야 하는 뉴스까지 다 챙겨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이 무료 소통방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어, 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정말 정말 중요한 아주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더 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자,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 끊지 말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는데요, 오늘 엄청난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지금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열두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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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이십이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십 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십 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십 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구 년 벌다가 나머지 십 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십억 벌다가 십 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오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 강의 주제, 일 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일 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일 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일 강 외에도 십일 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대, 어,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예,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